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잘 지내셨죠? 수요저녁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찬양 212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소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 20장 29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20장 29절 30절 말씀입니다. 잠언 20장 29절 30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요, 지혜로운 삶 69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에는 우리가 이제 지혜로운 삶을 함께 나눴는데요. 잠언 20장 26절부터 28절까지 함께 나눴죠. 지혜로운 삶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는 삶이다. 또 지혜로운 삶은 인자와 진리로 행하며 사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나눴습니다. 오늘은 또한 이 지혜로운 삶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 지혜로운 삶은 서로 인정해주고 존중함으로 화합하며 사는 삶입니다.
잠언 20장 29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운 백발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여기서 무슨 일이든 의욕적이고 정열적으로 행하는 이 젊은이와 또한 경험을 따라 신중하고 지혜롭게 행동하며 세상에 대한 집착과 탐욕에서 어느 정도 초연할 수 있는 연륜을 가진 나이 많은 늙은 자를 비교하면서 그들 각자의 강점을 부각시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젊은이 더 좋고 늙는다는 것은 좋지 않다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각자 처한 환경과 여건에 맞는 강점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 세상 사람들 중에 똑같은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하나 특별한 개성이 있고 강점이 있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남자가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 있고 여자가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이렇듯 하나님께서 사람들 각각에게 고유의 특성을 부여하시고 강점을 부여하셨기 때문에 인간은 누구는 더 귀하고 누구는 천하다는 식으로 구분되고 차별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다르고 특별하다는 개념으로 구분할 수 있는 독특함을 지닌 존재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결국 이는 서로가 각자의 특성과 강점을 인정하며 연약함으로 온전함에 이르라는 교훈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소위 말하는 구세대와 이 신세대도 마찬가지예요. 신세대는 분명 신세대만의 강점이 있죠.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온전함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구세대 또한 구세대만의 장점이 있어요. 강점이 있어요. 본문의 이 백발이라고 하는 말이 상징하듯 긴 인생 여정을 통해서 습득한 풍부한 지식과 경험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 지식과 경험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이 젊은이의 패기와 열정, 도전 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어느 하나만을 강조하여서 그것만을 추앙하고 다른 하나를 무시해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각각의 이 장점을 인정하고 그것을 조화롭게 사용하고 협력해 할 때 복되고 아름다운 그 삶을 더 온전하게 삶으로서 결실을 기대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현실을 보면 이러한 이 조화와 협력을 찾아보기 너무도 힘이 들 때가 있어요. 사람들은요, 동과 서, 신세대와 구세대, 진보와 보수의 끊임없는 갈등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 이면에는 나와 다른 모든 이들을 평가절하하고 열등한 존재로 인식하는 이기적이고 완악한 인간의 심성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것은 공동체를 와해시키고 자기 자신을 비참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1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아멘. 그러므로 자신의 힘을 자랑하는 청년들은 백발의 위대함을 인정하고 존경해야 합니다. 이 백발의 이 강점을 자랑스러워하는 어르신들은 젊음의 패기와 열정, 굽힐 줄 모르는 이 불굴의 의지의 가치를 존중하고 또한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우리 모두의 삶은 더욱 아름답게 세워질 것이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는 새로운 성장의 발판을 마련하게 될 것입니다. 다른 이의 장점과 위대함을 인정하고 존중함으로 화합과 화평을 이루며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를 더욱 온전하고 아름답게 세워가는 지혜로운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젊은이는 어른을 주님께 하듯 공경하고 어른들은 젊은이를 사랑과 존경함으로 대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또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clears throat> 사랑하는 것처럼 범사에 존중하고 아름답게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예본의 모든 권속들 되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한 두 번째는 지혜로운 삶은 자녀를 바르게 양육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 20장 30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이 본문을 보시면 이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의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육체의 체벌이 육신에는 큰 고통을 가져오지만 영적으로 유익하다는 점을 지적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악을 행하고자 하는 자는 자신의 그릇됨을 깨닫게 되고 돌이켜 올바른 길을 가게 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본문을 통해 볼 때 우리는 자녀 교육에 관련해 처벌에 대한 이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체벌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누구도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없지요. 그러나 이 자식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조건적인 묵인이나 방관을 의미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이가 울거나 상처받는 것이 싫어서 자식의 잘못을 묵인하고 못 본 척 적당히 넘어간다면 그것은 자식들로 하여금 잘못에 대해 생각할 기회, 특히 뉘우칠 기회를 빼앗기는 것이고 더 나아가 사람들의 이 사랑을 받고 인정을 받을 기회를 박탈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행동은 결코 사랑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또한 다른 하나는 체벌은 그들이 자신의 잘못을 되돌아보고 뉘우칠 만큼 엄격하고 때론 가혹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본문에서 솔로몬은 이 체벌을 상하게 하고 때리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요즘 부모를 보게 되면 아이들 가리킬 때 정말 너무나도 오냐오냐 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아이들은요, 부모를 무서워하지 않는 아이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부모를 때리고 폭행하고 심한 욕설을 해대는 아이들도 많아요. 그런 부모들에게 왜 아이를 꾸짖지 않느냐 물으면 자신들도 타이르지만 도저히 통하지 않는다는 말을 합니다. 그런 부모의 유형을 자세히 살펴보면 원칙 없이 무분별한 이 체벌을 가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아요. 또 아이들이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 가벼운 체벌이나 입의 훈계에만 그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즉 아이들로 하여금 체벌에 대해 내성을 가지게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체벌할 때 가장 적절한 때에 자녀들이 깨달을 만큼의 이 분명하고도 엄격한 형식을 주어지지 않는다면 더 이상 어떤 체벌을 가해도 제어가 불가능한 그릇된 인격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잠언 29장 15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재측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아멘. 이러한 이 본절의 교훈을 통해서 부모된 우리는 사랑하는 자녀의 영혼을 위하여 말씀을 따라 자녀들의 잘못을 훈계하며 깨닫게 할 수 있는 엄격한 체벌과 지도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나아가고 있다면 단호하게 매를 들고 자녀들의 영혼을 위한 엄격한 체벌도 마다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처럼 분명한 체벌, 합당한 체벌은 자녀의 인생을 바르게 하며 복되게 할 뿐만 아니라 아름답고 밝은 것으로 세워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자녀에게 부모로서 하나님을 믿는 자의 삶의 본을 보이시고 주님 안에서 기도하며 훈계하며 사랑으로 양육하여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자녀로 성장시키는 여러분 가정 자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지혜로운 삶은 서로 인정해주고 존중함으로 화합하는 삶이고 지혜로운 삶은 자녀를 바르게 양육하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같이 나눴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서로 인정해주고 존중함으로 화합하고 자녀를 주 안에서 바르게 양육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지혜로운 삶은 서로를 인정해주고 존중함으로 화합하는 삶이오니 화평의 삶을 이루어가는 저희들 지혜로운 삶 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에게 주신 자녀를 청지기적인 사명으로 바르게 양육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자녀로 양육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57장 찬양드리겠습니다. 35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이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근죄에 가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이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 부흥과 비전을 위해서, 목회자 교육자 영적 충만 강건함을 위해서, 교회 학교와 청년부 목장을 위해서, 성도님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성도들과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라 민족을 위해서 날마다 저희들 기도합니다. 우리의 조국을 위해서, 또 미국을 위해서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회복되게 하시고 말씀과 성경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회개 역사, 성령 충만함의 역사가 불길같이 일어나게 하시고 먼저 믿는 자들이 본을 보이며 날마다 하나님 영혼구원의 제자 삼는 그 사역 감당하며 영향력을 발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정치, 경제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쉼이 없는 저희 기도를 하나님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위정자들 하나님 두려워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COVID-19 확산을 막아주시고 사라지게 하시고 정상적인 생활, 정상적인 예배 더욱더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인종차별 사라지고 평화가 이 땅에 아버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과 아버지 평화가 속히 임하게 하여 주셔서 세계 모든 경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 되게 하시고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과 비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올 한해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본받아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자라고 하며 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열심을 내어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사역 감당하며 살게 하여 주시되 전도사역, 구제사역, 중보기도 사역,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 끝까지 잘 감당하며 본을 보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의 말씀을 증거하고 전달합니다. 영적 충만 강건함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 책임져 주시되 더욱더 하나님 부족한 것 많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도하여 주시고 명철을 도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님들 잘 섬기고 아버지 하나님 사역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늘 겸손하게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학교 영령과 초등 중고등 믿습니다. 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말씀 가지고 살아가는 귀한 영혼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이게 더욱더 힘쓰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방학을 잘 아버지 하나님 주 안에서 보내게 하시고 부모님과 사역자를 통해서 말씀을 배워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일꾼으로 성장시켜 주옵소서. 우리 새벽 의식 같은 주의 청년들 주 안에서 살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비전과 꿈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 아버지 형통의 길을 가게 하시고 현재의 그 주인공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크게 쓰임받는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목장 5 목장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소마 화평 자비의 봄 청년 목장 하나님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시고 목자 목녀로 세워주시고 섬길 때 하나님 본을 오늘 본받는 자가 날마다 더하게 하시고 목자 목녀의 섬김에 열매 맺게 하시고 속히 모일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를 나누고 전도 대상 나누고 감사를 나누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를 나눌 때 간증을 나눌 때 은혜가 충만함의 역사가 속히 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서로서로 기도하는 아름다운 모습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성도님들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연약함 있는 영혼들 치료하여 주옵소서. 강권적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못 걸칠 질병이 없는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장영자 권사님 허리를 다리를 치료하여 주시고 장성실 집사 서성준 집사님 항암 치료 잘 받아서 완벽하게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성도들과 전도 대상자를 놓고 날마다 기도하며 찾고 검문하고 초청하고 돌아보는 기착군 초돌의 귀한 아버지 하나님 그 사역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가장 기뻐하시는 영혼구원의 제자 삼는 사역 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 안에서 비전과 꿈을 가지고 목숨을 걸고 사역하는 귀한 선교사님들 기억하여 주셔서 열매 맺게 하시고 필요한 거 공급하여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여선교와 함께 지원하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탄자니아의 김영백 육명 성생, 말레이 형광섭 연희 성생, 그리스 박영란 선교사님, 아이티 강영기 선교사님, 캄보디아의 김옥자 선교사님, 할렘 선교의 박신아 권사님 하나님 세워주셨사오니 귀한 사역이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저희들 보내고 후원하는 사역 잘 감당하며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누며 헌신하며 아버지 보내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선교적인 사명 참 감당하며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선교를 위해서 쓰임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도 마무리 잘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건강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지혜로운 삶을 살되 서로 인정해주고 존중함으로 화합하며 살고 자녀를 바르게 주 안에서 양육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한 머리시고 모든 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저녁 되시고요. 토요일날 새벽에 6시에 본당에서 뵙겠습니다. 토요일날 여러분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본당에서 6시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